러시아노래 -산을 넘고 언덕 너머를 부르겠습니다. Подали нам и по взгорьям слазь яперё, чтобы свою взять при море белой армии оплот. Чтобы свою взять при море белой армии оплот. Наливали знамена кумачом последний хран, сулили эскадроны приамурский партизан, сулили эскадроны приамурский партизан. Эчиленне смолкне слава, не померкне никогда. Партизанские отряды занимали города. Партизанские отряды занимали города. Я стану шапка сказка, как маньящие огни. Штурмовые ночи Спасска, Волочаевские дни. Штурмовые ночи Спасска, Волочаевские дни. Разгромили атаманов, разогнали воевод. Иначе хамокке ане свай закончил и поход. Иначе хамокке ане свай закончил и поход. 다음은 이 노래의 우리말, 이 노래를 우리말로 일 절과 이 절을 부르겠, 부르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산을 넘고 언덕 넘어 우리 부대 나간다. 백파군대 괴물이들 연해주를 아스랴. 백파군대 괴물이들 연해주를 아스랴. 붉은 기는 선혈에 젖어 더욱 붉게 물들고 장하거나 기병대는 아무르강의 빨치산. 장하거나 기병대는 아무르강의 빨치산. 내가 부른 우리말 이 가사가 천구백십칠 년부터 천구백이십이 년 사이에 소련의 원동지방, 지금의 러시아의 원동지방이죠. 거기에서 우리의 조선의 독립군 부대들이 부르던 노래의 원문입니다. 다른 번역, 음, 버전, 이 노래에 대한 다른 번역 버전들이 더 문법적으로 정확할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부른 바로 이 일 절과 이 절은 그 당시 원동지방을 침략했던 일본 군대와 그리고 또, 음, 제정 러시아 출신의 반혁명 백파군대를 반대하여 유격대를 모아 투쟁했던 우리 독립군들이 불렀던 바로 그 가사입니다. 중국 만주지방과 그리고 조선 북부지방에서 활동하던 홍범도 부대를 비롯한 독립군 부대들은 소련의 원동지방으로 많이 이동합니다. 그들에게는 갓 창건된 소비에트 러시아와 공동의 그 목적과 공동의 투쟁 대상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원동지방의 일본 군대와 그리고 반혁명 백파군대에 대한 투쟁이었습니다. 이 노래에도 나오는 것처럼 당시 조선인 기병부대를 지휘한 조선인 여성 빨치산 대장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예, 머지않아 삼일절인데 독립투사들의 투쟁 업적을 잊지 말자는 뜻에서 오늘 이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